엎드러지는 두로, 이런 제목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이십오 장에는 에돔, 모압, 암몬, 그리고 바벨론, 블레셋 이렇게 네 나라에 대해서 두 절에서 일곱 절 정도밖에 표현을 망한 얘기를 안 했습니다만은 두로에 대해서만큼 유독 이십육 장, 이십칠 장, 이십팔 장까지 갑니다. 세 장에 걸쳐서 칠십육 절이나 할애를 해서 두로의 망하는 얘기를 아주 오랫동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날로 치면은 미국 같은 나라가 망했다. 얼마나 주변 나라들이 깜짝 놀랍니까? 오늘날 대기업이 무너졌다. 보통 문제가 아니죠. 그때 당시에 두로는 갈멜산의 위쪽에 있는 해양 도시입니다. 문화, 돈, 또 모든 근거지가 요즘에 예를 들어서 삼성이 큰 회사면은 거기에 붙어있는 하청업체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또 현대 회사가 있으면 현대 부품업을 만드는 자동차를 만드는 또 여러 딸린 식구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거죠. 두로가 워낙에 크고 해상무역이 발달됐는데 늘 예루살렘 때문에 완전히 혼자 해결하지 못한 것들을 이제 모든 것이 축복이 굴러들어와서 두로가 잘 될 줄 알았는데 두로가 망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도 다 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를 모든 나라들을 열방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그분을 자꾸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는 백성들 남 잘못되는 것을 기뻐하고 나 잘되는 것을 좋아하고, 사촌이 땅 사면 배가 아프단 말이 있듯이 그게 아니라는 거죠. 모든 것이 통치하시는 것이 하나님인 것을 드러내는 의도가 두로에 대해서 자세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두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계속 말씀하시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되, 사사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시되, 늘 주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되는데 두로에 대해서 이방인 나라에 대해서도 말씀하시대요. 오늘날로 치면 불신자들에게도 말씀하시대요. 하나님은 우리 믿는 자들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온 우주의 하나님, 모든 열방의 하나님인 것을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말씀하시되, 말씀하신 대로 되잖아요. 계속 내가 엎드려지는 소리에 뭐가 엎드려져요? 두로가 그렇게 그때 당시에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미치는 큰 응? 나라가 망했다. 주변 사람들이 깜짝 놀래요. 엎드려진 소리를 들을 때 섬이 진동했다. 어저께도 얘기했죠. 섬이라는 것은 우리 모든 도시, 부산, 광주, 대전 이런 소도시들을 얘기하죠. 그런 모든 섬들이 진동 아니하겠느냐. 곧 너희 가운데 상한 자가 부르짖음에 죽음을 죽임을 당할 때라. 그때 바다의 모든 왕이 주변의 모든 나, 나라들을 얘기하죠. 그 보좌에 내려 조복을 벗으며 수놓은 옷을 버리고 떨림을 입듯하고 땅에 앉아서 너로 말미암아 무시로 떨면 놀랄 것이다. 너로 말미암아 무시로 떤다. 이 무시로 떤다 이 말은 굉장히 간극이 짧은 것을 얘기하죠. 또 떨고 좀 있다가 또 떨고 또 떨다. 이 말은 당시의 무역 중심 최고로 큰 두로가 멸망했으니까 주변 나라들이 돈, 무역, 교류, 세력을 키우기에 급급했던 그 나라가 영원할 줄 알았는데 망했다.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관심은 없고 믿는 예루살렘을 핍박했다는 데서 엉뚱한 데 관심이 있을 때 망한다. 인생이 어디서 왔을까요? 무엇 때문에 살까요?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인생이 참 많잖아요. 삶의 목적과 가치를 잃어버렸다는 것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것인데 그것에 관심이 없는 이기주의, 자기 배만 채우는 두로, 내 주변에 자기 배만 채우는 두로는 누구입니까? 엉뚱한 데 관심을 가지고 살며 자기 정체성을 모르고 삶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누굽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그것에만 관심이 있는 거죠. 왜 두로가 망했어요? 욥기 삼십일 장에도 내가 언제 나를 미워하는 자의 멸망을 기뻐하고 그가 재난을 당함으로 즐거워했던가. 실상은 나는 그가 죽기를 구하는 말로 그의 생명을 저주하여 내 입이 범죄하게 하지 아니하였노라. 잠언 이십사 장 십칠 절에 네 원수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아라. 그가 엎드려질 때 마음에 기뻐하지 말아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예수님께서도 열여덟 명의 망대가 무너져서 죽어버렸을 때 예수님 저것들은 무슨 죄가 많아서 죽었습니까? 예수님이 뭐라 했습니까? 그것 죽은 것조차도 너에게도 관심이 있다. 너도 그 자리에 있으면 너도 죽었다. 회개하지 않으면 그와 같이 멸망하리라. 교훈을 얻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아프가니가 사태나 미얀마나 미국의 전 세계에서 그렇게 부유한 국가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코로나 확진자가 나갈지 누가 알았습니까? 최고의 의술, 그가 돈이 없습니까? 명예가 없습니까? 사람이 없습니까? 군사력이 없습니까? 경제력이 부족합니까? 힘이 없습니까? 땅덩어리가 좁습니까? 어떻게 보면 세계에서 가장 수치스러운 코로나의 일 등 국가가 되어버리지 않았습니까? 유럽을 보십시오. 얼마나 잘 사는 나라들인데도 코로나의 속수무책 아닙니까? 인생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오늘날도 똑같이 보여준 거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베트남이 얼마나 봉쇄를 잘해서 아주 확진자가 없다고 베트남에 관심이, 저도 베트남에 선교를 했기 때문에 관심이 많은데 청정국가라고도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두 번째였어요. 중국 다음엔 두 번째로 확진자가 많았어요. 이제는 팔십 메디 쪽으로 물려나서 그나마 지키고 있는데 베트남은 백, 이백 명, 이백 개국 나라에서 백 몇 개국 쪽에 아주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래도 나름대로 지했지만 지금 베트남에 보니까 사십 면으로 올라왔어요. 사십. 어마어마하게 베트남의 확진자가 되고 또 우리나라는 팔십 몇 위에 그대로 있어요. 막 순서가 뒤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모르는 거예요, 아무도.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증명한 거예요. 두로든 에돔이든 모압이든 암몬이든 블레셋이든 미국이든 중국이든 일본이든 한국이든 하나님 앞에 잠잠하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린다. 하나님에게 관심이 있어야 되지. 하나님이 창조주다. 하나님만이 통치자다. 하나님이 세계사의 중심이다. 세계사의 그 중심에는 예루살렘이 있다. 전 세계의 중심은 이스라엘이요, 이스라엘의 중심은 예루살렘이요, 예루살렘의 중심은 하나님의 성전이요, 하나님의 성전의 중심은 법궤다. 우리가 늘 배웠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중심인 그 예루살렘을 향하여 하나님의 역사, 히스토리, 그분의 역사를 써내려가는데 예루살렘 멸망을 고소하게 여기고 기뻐하게 여긴 두로 그 나라조차도 하나님이 통치합니다. 얼마나 두로가 강했던지 앗수르가 먹으려고 해도 못 먹었습니다. 오래 갔습니다, 두로가. 그 앗수르 다음에는 바벨론이 제국이 일어나서 먹으려고 해도 못 먹었습니다. 헬라 제국 알렉산더 대왕 삼백이십이 년에 드디어 두로가 멸망했으니까 얼마나 두로가 강했습니까? 섬으로 철벽 여리고서, 여리고서처럼 튼튼하니 점령하면 섬으로 피하고 섬으로 점령하면 육로로 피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요새였습니다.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 같은 것이 무너졌습니다. 오늘 우리의 두로와 같이 절대 망하지 않을 것 같은 것이 무너진 것은 있지는 않습니까? 어저께 뉴스를 보니까 돈이 일억 원이 냉장고에, 중고 냉장고에 있는데 그 일억 원이 알고 보니까 그 노인이 전 재산을 감춰놨다. 그 분이 신고를 해서 조사했더니 그 돈이 일평생을 모아놓은 돈이었습니다. 누가 그 돈 모은 줄 알았겠습니까? 자기 쓰더, 써보지도 못하고 결국 가족에게 돌아간 걸 보았습니다. 우리 인생은 쓸고 남고 한 것 같지만 못해요. 죽어버리면 그만이잖아요. 나의 두로, 나를 괴롭히는 두로, 나는 두로가 누군가? 하나님의 백성의 적개심을 품으면 용납하지 않겠다는 하나님. 모압이든 에돔이든 암몬이든 블레셋이든 두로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다스린다. 정치, 경제, 군사, 무역의 최고의 도시도 일순간에 하나님이 작정하시면 휙 불면 날아가 버리고만, 부와 힘과 지혜, 군사력, 그 능력이 아무리 있어도 하나님이 지정학적으로 역사학적으로 아무리 튼튼해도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십육 절 무시로 니르가임이라는 매우 짧은 시간, 무시로, 무시로 이 공포가 순식간에 모든 사람에게 계속 무시로 온다. 두로만 교만할까요? 두로만 멸망할까요? 오늘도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누구에게든지. 욥기 일 장 팔 절에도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어디 있느냐. 욥이 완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의죠. 다니엘서 육 장 사 절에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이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사무엘상 십이 장 삼 절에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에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했느냐? 내 눈이 흐리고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에게 갚으리라니. 그들이 이르되 당신 우리를 속이지도 아니했고 압제하지도 아니었고 누구의 손에서 아무것도 빼앗은 것이 없나이다. 사무엘이 백성이 이르되 너희가 내 손에서 아무것도 찾아낸 것이 없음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오늘 증언하느니라 하니 이에 그가 증언하느니라. 욥도 다니엘도 사무엘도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가 되니 그 누구도 책잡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연약하다 해도 하나님 보기에는 의인이요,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는 전 세계 모델인데 그 예루살렘 멸망한 것을 두로 네가 뭔데 간섭하여 그를 무시하고 고소해하고 망한 것을 기뻐하냐. 하나님 그걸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되어 누가 너를 저주하면 내가 그도 저주하고 누가 너를 축복하면 그도 하나님이 축복하리라. 세계 만민이 너로 인하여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니라. 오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 통해서 복과 저주가 갈림길이 되는데 네가 뭔데 두로 뭔데 내 백성을 망했다고 해서 너가 고소하고 조롱하고 그러느냐. 그것도 망한다. 어성경에 보면 앗수르 너도 망하리라 그 말이죠. 모든 것이 통치하신 것이 하나님이다. 유형, 무형, 모든 세계. 오늘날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만 하나님이 간섭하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나라도 하나님은 간섭하신다. 그거죠. 십칠 절 그들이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그들이 누구예요? 두로가 멸망하니까 주변 사람들이 경제력이 낙후해져 오늘날로 하면 큰 회사가 무너지면 도미노 현상으로 다 망해지잖아요. 그게 두로 너가 망하니까 우리도 이제 뭐 먹고 사냐 이러면서 여러 가지 슬픈 노래 모두 다 애곡하더라. 이르기를 항해자가 살았던 유명한 성읍 그 두로가 너와 너의 주민 바다 가운데서 있고 견고하였도다. 해변의 모든 주민이 두렵다. 너가 망했으니 우리도 망하니 어쩌면 다 같이 슬퍼하는 거죠. 어찌하여 그리 멸망했는고. 네가 무너지는 그날에 섬들이 진동할 것이며 바다 가운데 섬들이 네 결국을 보고 놀라리로다. 오늘날로 치면 어마어마한 대국이 무너지고 어마어마한 큰 회사가 무너지면 그 두로 한 나라 멸망함으로 모든 모습이 다 멸망한다. 동경의 대상, 부러움의 대상. 그런데 일순간에 비참하게 무너진 모습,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날로 치면 그렇게 운동선수고 잘 살라고 잘 나가는데 일순간에 죽어버렸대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생은 하나님만이 영원한 것이라는 것이죠. 얘기거리가 되고 추억거리로 전락해버리고 마는 것이다. 아무리 잘나도 하나님보다 위대하신 분이 있나. 시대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든 시대들이 흘러가도 오직 하나님만이 영존하신다.
영국의 술집들 보십시오. 교회들이 술집이 돼버렸어요. 그렇게 화려했던 것들이. 미국이 그렇게 믿는 나라였는데 몬 학교에서 성경을 가르치지 않도록 만들어버려요. 우리나라가 그렇게 산기도가 있고 새벽기도가 살았는데 우리나라도 그 전철을 똑같이 따라가고, 이렇게 가면 앞으로 누가 군대 갑니까? 젊은이가 없는데, 아기를 안 낳는데, 결혼을 안 하는데, 결혼을 안 해요. 못해요 또. 여러분 지금 보통 문제가 오이시디국의 이십, 삼십 대 가장 젊은이들이 오늘 아침에 신문 보니까 자살률이 오이시디 일 위에 일 위 한국이. 이 한국은 이미 낙동강 오리알로 이렇게 가면 비참한 나라가 될 겁니다. 우리야 되지만 우리 후손들 이십, 삼십 년만 지나도 우리나라는 이제 젊은이가 없어요. 전부 외국인들이 오겠죠. 망합니다. 결혼해야 돼요. 아이들 낳아야 돼요. 번성해야 돼요. 이 나라가 정책을 잘못한 것이에요. 내가 예비군 훈련 받을 때만 해도 하나만 낳자, 나중엔 둘만 낳자. 그 전에 세대 아주 어렸을 때는 무조건 낳아라, 이랬다 저랬다. 그러니 나라가 이랬다면 망조가 들려버린 것입니다. 엄청난 비극이에요. 일본을 보십시오. 불보듯이 일본의 그 아파트, 수많은 아파트들이 있는데 그 몇백 세대 아파트인데 두 명, 세 명 산대요. 우리나라 지금 아파트 많이 이렇게 짓고 집값 올라가지만 젊은이가 없으면 뭐예요? 집 빈 공터가 돼버립니다. 불보듯이 뻔해요. 아이 낳지 않으면. 지금 그런 역사죠. 그렇게 잘 사는 나라가 일순간에 망해버리가 하나님의 심판 앞에 하나님 떠나면은, 독일도 그렇게 예수 잘 믿다가 예수님 버리니까 교회가 빈집이 돼버리고, 영국도 그러고 완전히 술집이 돼버렸다잖아요. 한국이 지금 교회가 이단으로 팔려나가고 있고 교회가 문을 닫고 있고, 최후 부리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저녁에 기도에도 모이고 정말로 결혼하도록 하고 가정들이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한국도 그러고 이 땅에 부귀, 영화, 공명, 두로와 같이 잘 사는 것이 무엇입니까? 일순간입니다. 순간입니다. 생명과 복음을 위해서 영원한 가치를 위하여 살지 않는 두로, 나에게 주변에는 누굽니까? 지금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는 것보다도 내가 더 관심 쏟고 있는 두로는 무엇입니까? 썩은 동팥줄을 붙들고 있습니까? 영원한 생명의 줄을 붙잡고 있습니까? 이거죠. 십구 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를 주민이 없는 성읍. 그렇죠. 그렇게 아파트 일본 지었는데 주민이 없는 빈 공터가 돼버린 것처럼 두로가 그렇게 잘 사는데 빈 공터가 되고 주민이 없는 성읍, 황폐한 성읍이 돼요. 하나님이 떠나버린 황폐한 성읍입니다. 비 없는 구름, 불 없는 화로.
물고기가 물을 떠 살 수 없음 같이 앙꼬 없는 찐빵이 되는 겁니다. 핵심 부품이 빠져요. 컴퓨터가 아무리 물리적으로 좋아도 씨피유가 없는 컴퓨터 뭐합니까? 자동차가 아무리 좋은데 엔진이 없습니다. 껍데기입니다. 자동차가 아무리 좋은데 기름이 없습니다. 뭐합니까? 핵심 부품이 빠져버렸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소유하고 가지고 스펙이 있고 명예가 있고 권력이 있고 문화가 발달해도 하나님 빼버리면, 이 우주 만물을 발전해 보았지만 하나님이 못 움직이니까 전 세계 못 움직이잖아요. 오늘 아침에 신문을 보니까 이제는 with 코로나로 가야만 된다. 어차피 이것은 감기다. 이제 정부에서 시월 말부터는 교회도 모든 것도 정상으로 되돌리겠다. 논의 중에 있다고 그래요. 어서 가야 합니다. 이제는 파, 살 길은 없어요. 이제는 간다는 거, with 코리아로. 어차피 감기의 한 종목이다. 이렇게 간다는 것이에요. 교회만 유독 이 어려운 잣대를 대는 정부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왜 식당에서는 밥을 마음대로 조그마한데도 많이 먹어도 되는데 교회에서는 몇천 명이 들어가는데도 한 명도 밥을 먹으면 안 돼. 이런 정치가 세상에 공의가 사라져버렸어요. 정의가 사라져버렸다고요. 이게 잘못된 나라죠. 왜 교회에는 유독 모이면 안 되고, 저도 오직에면 이 앞에 막고 주차장을 무료로 개발했는데 이랬습니까? 이 정부가 굉장히 잘못하고 있어요. 이것을 잘못한 건 잘못했죠. 똑같은 잣대를 재야죠. 똑같은 잣대로. 시월 달부터는 두고 봐야죠. 이제 풀겠다는 거예요. 이제 어차피 감기한 종목이다. with 코리아로 간다. with 코로나로 가겠다. 가야죠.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하는 교회들이, 믿음의 백성들이 벌떡 일어나고 살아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십구 절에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여 내가 너를 주민이 없는 성읍, 황폐한 성읍이 되게 하고 깊은 바다 네 위에 오르게 하며 큰 물이 너를 덮게 할 것이다. 한때 불야성, 한때 환락가, 한때 사치로 흥언거리던 그 두로의 거리가 이제는 적막하기 그지없고 흑암과 적막한 스산함에 회색 짙은 회색의 정적만이 맴도는 슬픈 회색 거리로 변해버렸다는 것입니다. 노아 홍수로 그 엄몰되는 것처럼 홍수가 난다고 하잖아요. 홍수가 엄몰되니까 노아로 다 죽여버리고 여덟 명만 살잖아요. 구덩이에 들어간다. 이십 절 내가 너를 구덩이에, 구덩은 스올이라는 거야. 지옥이라는 말하고 똑같습니다. 구덩이에 내려가게, 비참하다. 하나님이 떠나버리면 지옥입니다. 빛이 물러가 보십시오. 어둠이 오잖아요. 사울왕이 그렇게 신이 내렸지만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리니까 악신이 들어가 버리잖아요. 오늘 우리도 똑같은 겁니다. 빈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성령이 사라져버리면 빈 껍데기입니다. 그래서 스펄전 목사님은 성령 없이 목회하는 것이 가장 비참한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목회.
응? 비참한 거예요. 조용히 목사님 하루에 다섯 시간씩 기도했다니 요즘에 도전을 받고 저도 더 기도해야 되겠다. 기도. 저녁에도 기도하고. 내가 너를 구덩이에 내려가게 하는 자와 함께 내려가고 옛사람에게 나아가게 하고 너를 구덩이에, 구덩이 계속 나죠. 지옥에 내려간 자와 함께 땅 깊은 예로부터 황폐한 곳에 살게 하리라. 황폐한 곳에 살게 하겠다. 그렇게 화려했던 것은 온적도 흔적도 없이 내가 다시는 사람의 거주하는 곳이 되지 못. 사람이 없으면 뭐합니까? 일본 아까도 얘기했지만 빈집만 있으면 뭐해요? 오늘날 지금 집들을 한국에 얼마나 많이 짓는데 그런 빈집들이 다 공터가 돼버리면 뭐가 됩니까? 왜? 젊은이가 없으니까 계속 연세 어르신들은 돌아가시게 되잖아요. 계속. 우리 교회만 해도 어른이 많잖아요. 한 오십 년만 지나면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몇 분이나 됐어요. 저도 십 년, 십 년이면 내릴 텐데 그 외에 어르신들 그러면 누가 사냐 이거죠. 그럼 공터가 되고 황폐한 곳이 되고 사람이 없고 다시는 사람이 거주하지 못한다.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영광을 얻지 못한다. 내가 너를 패망하여 다시는 패망하게 만드는 하나님이 흥망성쇠. 어저께도 얘기했지만 한나가 기도한 것처럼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가난하게 하고 부하게 하시고 스옥의 지롤에 내릴게 올 수도 있고 천국에 올릴 수도 있다. 절대 주권자 하나님이 하신다. 너를 패망하게 하신 분 다시는 일어나지 마. 두로가 멸망했습니다. 결국 그 절벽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처럼 그 두로가 아수르에게도 안 망하고 바벨론에게도 안 망했지만 그 제국에게도 안 무너지던 것이 결국에는 때가 되니 헬라 알렉산드리아에서 망하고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고 없어졌어요. 비록 너를 찾으나 다시는 영원히 만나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다 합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 망하게 하면은 시편 일 편 사 절에 악인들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여러분 부자 부러워하지 마세요. 휙 불면 날아가는 겨와 빈 껍데기. 시편 삼십칠 편 삼십오 절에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보느냐, 그 본즉 땅에서 있는 나무 잎이 무성한 것 같이 무성한 같이나 내가 지나갈 때 그는 없어지리라. 없어지고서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할 때가 오리라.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일순간 잠시 잠깐 부, 명예, 권력, 일순간 찰나적인 거 없어질 것들 바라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바다를 근원 삼은 두로, 삶의 터전 강한 세력이 형성되어 축적된 부를 누렸던 번영의 도시, 환락의 도시, 문화의 도시 꽃피었던 그가 하나님이 망하게 하니까 황폐하여 완전히 멸망하여 흔적도 없이 찾아도 없고, 이 세상, 이처럼 세상을 의지하는 것들, 두로, 권세, 명예, 돈, 그걸 의지하는 내 자화상이 바로 두로인 겁니다. 그 두로만 멸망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또 우리가 두로와 같이 없어질 것들, 사라질 것들, 땅의 것을 행인과 거류인과 나그네와 같이 그런 것들을 바라보고 무엇을 먹을까만 위해 사는 인생. 나는 어디서 왔을까요? 무엇 때문에 살까요? 우리 성도님들 올 일 년 내내 한 명이 세 명 전도하다 못하잖아요. 못하잖아요. 여러분 앞집 뒷집 전도하고 계십니까? 위아래집 전도하고 계십니까? 열매를 주십시오. 열매를 내놔야 돼요. 전도 안 해요. 호스피스가에서 잊지 못하는 데이터, 팔십 퍼센트가 죽어가면서 한 명도 전도하지 않고 죽는다는 거예요. 뭔 상급이 있겠습니까? 맨날 내 먹고 입고 사는 것 하다가 가는 거예요. 우리 새벽 예배 드리신 분들만이라도 주변 사람들을 전도하고 주께로 인도하고, 이번에 마지막 이천이십일 년의 저녁 기도에 동참해서 다니엘 기도로 유종의 미도로 열매 맺는 우리 교우님들이 다 되어서 하늘의 상급을 쌓고 보이는 것에 살지 말고 내가 의지할 두로는 무엇인가, 일순간에 사라질 것을 나는 연연해 하고 있지는 않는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정말로 한평생 한 번뿐 인생에 영혼 구원, 전도하고 영혼 살리고 사람 살리고 살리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